자, 이십이 번 볼게요. <clears throat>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삼차함수 y는 에프엑스가 있는데 어, 일 사분면이나 사 사분면에 있는, 어, 이렇게 준 게 없어. 있는 알파 콤마 베타에서 접선 그었을 때 두 접선이 수직이래. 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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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특별한, 뭔, 뭔 조건이야? 수직인 두 접선과 y는 에프엑스의 접점을 x좌표를 티원, 티투라고 한다면, 아, 영보다 큰 쪽에서 접점이 두 개 생기고, 영보다 큰 쪽에서 접점이 두 개 생기고, 그 다음에, 음, 일단 첫 번째, 오케이. 양수 기준이, 기준이 뭔가 하나 생겼네? 이렇게 생겼대. 이렇게 생겼대. 그 다음에 수직인 점, 수직인 접선 그었을 때 그 x좌표 하나 있잖아. 수직인 접선 그었을 때 그 x좌표. 어, 그 x좌표 정수인 점의 개수가 여섯 개래. 아, 수직이, 아, 뭐야. 기울기가 정수인 점도 여섯 개고, 그 다음에 그때의 x좌표가 정수인 점도 여섯 개래. 그러면 여섯 개라고 했으니까, 자, 그래프가 일단 도함수 그래프가 여기랑 여기가 절편이야. 이쪽에다 다시 그려드릴까? 여기를 알파라고 얘기할게요. 이 대 일이니까 이 알파라고 할까요? 이 알파라고 할까요? 그래서 여기가 영, 여기가 이 알파 인 극대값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생긴 에프프라임 엑스가 있을 거야. 이렇게 생긴 에프프라임 엑스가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어, 접선이 수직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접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일 거야. 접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일 거거든? 그러면 하나는 이쪽에 있고 하나는 이쪽에 있어야 된다는 생각할 수 있을까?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여기 함수값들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려면 하나는 이쪽에 있고 하나는 이쪽에 있어야 되겠다. 부호가 서로 달라야 되겠네. 작은 쪽이 티원이라고 했으니까 티원이 여기 있는 거네. 끝났네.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만 들어가야 된대. 티원 될 수 있는 게 이렇게 여섯 개만 들어가야 된대. 그 다음에 티투 될 수 있는 거, 어, 에프티원이 될 수 있는 것도 여섯 개라고 얘기했으니까 y값이 마이, 정수되는 거, 마이너스 일인 거, 마이너스 이인 거, 마이너스 삼인 거. 그러면 에프티원이랑 음. 에프티원이랑 이게 지금 에프티원 값들이야. 에프티원이 마이너스 삼 될 때 두 개, 에프티원이 마이너스 이 될 때 두 개, 에프티원이 마이너스 일 될 때 두 개. 그 다음에 티원이 정수될 때가 티원이 정수될 때가 티원이 일일 때, 티투, 티원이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육일 때 이렇게 여섯 개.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가 그냥 되는 것 같아요. 에프엑스의 극소값보다 항상 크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에프엑스의 극소값보다 항상 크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도함수에서의 정적분이 원함수에서의 함수값의 차이를 뜻해. 그럼 여기가 영에서 출발했으니까 이 넓이만큼 밑으로 내려갈 거야. 이 넓이만큼 밑으로 내려갈 거거든. 근데 그 극소값이, 자, 그러면 제일 작을 때 찾아볼게. 자, 보시면 이 점의 좌표가, 이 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사보다 커야 되고 마이너스 사면 안 된다라는 거 알겠어? 꼭지점의 y좌표가 이걸 m, n이라고 하면 이렇게 여섯 개 들어가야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일곱 개도 안 되고 여덟 개도 안 되고 딱 여섯 개. 그 다음에 여기에 여섯 개 들어가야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이 알파 값이 육보다 크고 칠보다 작은 거 알겠나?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육, 여기 지나가면서 여기 지나갈 때, 이렇게 지나갈 때 지금 이 파란색 그래프가 파란색 그래프가 극소값은 될 수 없지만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그래프들 중에서 경계가 되는 그래프다. 경계가 되는 그래프. 이 그래프 다음부터가 무조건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는 그래프가 될 거야. 이 파란색 그래프보다 더 깊고 더 오른쪽으로 가는 모든 그래프들 중에 이게 꽤 많이 나올 거 아니야? 마이너스 사까지 해가지고 마이너스 사까지 해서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더 많이 나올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더 많이 나올 거거든? 이렇게. 그래서 파란색 그래프보다 크다면 그 다음부터 성립할 거거든. 파란색 그래프보다 크다면. 그러면 파란색 그래프가 바로 여기 정적분을 구하면 이게 바로 파란색 그래프일 때의 극소값이지. 자, 이 파란색 그래프의 이거 내용은 조금 어려운데 뭐지? 이거 이해만 하면 계산은 되게 쉬울 것 같은데 지금 문제가 다 끝난 것 같은데 보시면 파란색 그래프의 정적분이 원래 함수 그래프에서는 극소값이 될 거야. 파란색 그래프의 정적분이 극소값이 될 거거든? 그러면 얘가 이런 상황일 때보다 그래프가 더 크면, 다시 말하면 정적분 값이 더 크면 문제에서 조건을 만족시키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족시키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 그래프 찾으면 ax x 빼기 육인데 삼에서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삼이 되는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이게 마이너스 삼이 되는, 따라서 a 값은 삼분의 일이 되는, 지금 이 그래프가 바로 이 조건을 만족시키기 직전의 그래프. 이 조건을 만족시키기 직전의 그래프. 그럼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직선의 그래프의 속해법 육분의 삼분의 일, 육 빼기 영의 세제곱. 이게 바로 직전의 극소값. 아, 마이너스 십이가 바로 직전의 극소값. 왜? 여기에서 이걸 뺀 게 바로 integral 영부터 이 알파까지 f prime x dx가 의미하는 게 바로 이 알파에서의 함수값 빼기 영에서의 함수값이라서 에프 이 알파, 얘가 영이라 에프 이 알파 이렇게 될 테니까, 이 알파 될 테니까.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정수 g가 극소값보다 무조건 크다라고 얘기했으니까, 항상 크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정수 g는 그때 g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얘기했으니 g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얘기했으니 그러면 얘가 그냥 바로 답이 되겠다. 백사십사가 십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의 제곱이 바로 답이 됐다. 이렇게. 무슨 뜻인지 이해되나? 아, 근데 개념이 너네가 엄청 헷갈릴 것 같긴 한데, 자, 첫 번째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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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에서 극대값 영 갖는다는 거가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돼버렸는데, 포인트가 돼버렸어. 그래서 막 접선 얘기를 할 때는 접선의 접점에 x좌표도 y좌표도 안 알려주고 되게 뜬구름 잡듯이 그냥 삼차함수 그래프가 있는데 어느 점 아무 데서나 하나 이렇게 잡아가지고 접선 그었을 때 이게 수직이 된다. 이게 지금 뭘 이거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그래프를 보니까, 얘를 그려보니까 도함수 그래프가 이미 결정이 되어 있고, 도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결정이 되어 있고, 영보다, 영보다 큰 두 개의 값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 점을 찾으면 된다고 했고, 그 점의 개수가 x값이 정수 여섯 개, 그리고 y값이 되는 값도 총 여섯 개. 그래서 아, 일, 이, 삼, 사, 오, 육이 이 절편 안에 들어가야 되고 칠은 바깥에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까지 이렇게 되는 T, F. F prime 티원이 정수인 점 P의 개수. F prime 티원, Y 값이 정수인 점 P의 개수는 이렇게 여섯 개 되는 상황. 이렇게 여섯 개 되는 상황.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이거 만약에 답을 구했다고 하면 여기 칠 지나가고 여기서 마이너스 사 지나가는 이 상황보다는 작고, 그 다음에 요거, 아 근데 정적분이 음수라서 이 상황보다는 정적분 값이 커야 되고, 육이고 마이너스 삼 되는 이 상황보다는 정적분 값이 작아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 당연히 이 그래프가 기준이니까 이 그래프가 기준이니까 이 그래프식을 찾았고 육 영 지나가면서 삼 마이너스 삼이 꼭지점인 이 이차함수 그래프를 찾았고, 그럼 극소값이 얘보다는 무조건 작아야 되니까 얘 극소값을 찾으면 속해법 써서 정적분이 넓이가 십이가 나오고 밑에 있으니까 정적분 값은 마이너스 십이가 될 거고, 그러면 이 마이너스 십이보다는 조건을 만족시키는 정적분들이 더 작을 거니까 극소값이 걔보다는 작을 겁니다. 인 거야. 그래서 최소값을 구하라고 얘기했으니 극소값은, 최소값은 마이너스 십이고 그 새끼를 제곱하라고 해서 백사십사 이렇게 되겠네. 정리. 자, 그 다음에 십오, 어.
선생님, 그 이 알파가 칠이면 왜 안 돼요?
이 알파가 칠이면, 이 알파가 칠이면, 이 알파가 칠이면 정수 티원이 이걸 만족시키는 티원이 여섯 개 있다고 했고, 이 알파가 칠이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알파가 칠이고 얘가 마이너스 사는 되면 안 되겠다. 이 알파가 칠인 것까지는 괜찮고 얘가 마이너스 사 되는 상황은 안 되고, 대신 마이너스 그러면 이렇게 둘 찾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세 개를 지나가는 그래프를 찾아가지고 그거보다는 저기 꼭지점의 x, y 좌표가 커야 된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여기는 등호가 성립 안 하고 여기는 등호가 성립하고. 근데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어, 극소값이 뭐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극소값의 최 극소가 될 수 있는 제일 큰 값? 극소가 될 수 있는 제일 큰 값을 찾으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밑에 넓이가 제일 최대한 작을 때 늘 이쪽을 기준으로 지금 생각한 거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십오 번.
번. 네, 십오 번 보시면 올해 수능 문제 그대로 맥락을 똑같이 해서 만드신 것 같아요. 애썼네. 올해 십오 번이 이렇게 삼각형 활용 문제였는데 박스 치는 문제로 나왔어서 애들이 당황을 많이 했는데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 유형을 완전히 똑같이 만들어서 수능이랑 잘 쓰셨구나. 자, 여기 이렇게 박스로 되어 있는 문제는 보조선을 긋는다거나 무엇을 이용해야 될지 우리가 고민한다거나 이런 걸 안 해도 돼서 기본적으로 어떤 문제든지 간에 박스 문제로 나오면 훨씬 더 쉬워져, 난이도가. 그래서 시키는 대로만 잘 하시면 됐는데 올해 수능 본 애들은 한 번도 수능 시험에 얘가 나온 적이 없어서 그래서 좀 느닷없어 했긴 했을 거야. 느닷없어 했긴 했을 거거든. 에이비를 K라고 이렇게 잡았어. 그러면 에이디는 얼마냐면 이 케이야, 이 케이. 이 케이. 그 다음에 비에이디가 백이십 도라고 얘기했어. 백이십 도. 그럼 여기는 당연히 몇 도냐면 육십 도겠지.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첫 번째 비디를 K에 관한 식으로 찾아라. 그럼 두 변과 끼인각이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 비디제곱은 어, 사 케이 제곱 마이너 더하기 K제곱 빼기 이 곱하기 K 곱하기 이 케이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 도. 코사인 백이십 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플러스 이 케이 제곱 칠 케이 제곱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루트 칠 케이 이렇게 되겠다. 여기는 루트 칠 케이 이렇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쭉 가서 비씨의 길이를 구해라. 비씨의 길이는 비디 제곱이랑 씨디, 비씨의 길이랑 씨디의 길이를 구하라고 얘기했어. 비씨랑 씨디가 일단 삼 대 이라고 위에서 주어졌으니까 비씨를 삼 에이라고 쓸까요? A라는 문자 없죠. 비씨를 삼 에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씨디를 이 에이라고 적읍시다. 이렇게. 그 다음에 비디의 길이는 루트 삼.
음, 비디의 길이는 루트 칠 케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비디의 길이는 루트 칠 케이라고 알고 있으니까 대입하시면 비디 제곱은 칠 케이 제곱, 그 다음에 비씨 제곱은 비씨 제곱은 구 에이 제곱, 그 다음에 씨디 제곱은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에이 곱하기 이 에이 하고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이니까 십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칠 에이 제곱. 따라서 A랑 K랑 뭐한 상황? 같은 상황. 그래서 얘 둘 다 양수라서야. 그럼 루트 삼 루트 칠 케이가 되고 씨디는 이 루트 칠 케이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넓이 S값도 K로 구하라고 얘기한 거거든? 그러면 에이비가 K였고 마지막 S는 이분의 일, 에이비는 K, 에이디는 이 케이, 그 다음에 사인 백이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 이분의 일 비씨, 씨디, 비씨가 저기 삼 루트 칠 케이, 그 다음에 씨디가 이 루트 칠 케이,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이게 라식이 되겠다. 그래서 삼각, 삼각형 활용 문제에서 제일 어려운 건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는 예쁜 보조선, 생각을 쉽게 만들어주고 편하게 만들어주는 보조선을 찾는 일, 그리고 무엇을 사용할지 고민하는 일. 말해.
저거 삼 루트 칠 케이 아니고 삼 케이 아니에요?
삼 케이?
비씨디.
아, A가 K니까? A가 K인데 왜 루트 칠 케이라고 했지? 음, 이렇게. 쏘리. 이렇게. 이렇게. 음. 이 케이, 삼 케이. Thank you. 음. 이렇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면, 근데 삼각형 활용의 종, 종특이 아니야. 지금 이 문제만 이렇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문제만 이렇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박스 문제가 나오면 가나다 이렇게 채우는 박스 문제가 기역, 니은, 디귿보다는 진짜 훨씬 쉽거든? 훨씬 쉽거든? 그래서 문제에서 나온 조건들을 이용해서 그냥 앞뒤 맥락만 정확하게 따지면, 앞뒤 맥락만 정확하게 따지면 어, 충분히 십오 번 같은 거 자리가 어려운 자리인데도 충분히 풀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볼까요?
자, 밑에 있는 식은 바로 대입합시다. 대입하고 미분할게. 그냥 이거 안 쓰고 이제 계속 했으니까 왼쪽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영, 사 에프 이, 이 빼기 육, 이게 영이라고 했으니까 에프 이는 일이라는 걸 하나 준 거고, 그 다음에 미분 바로 할게요. F t 자리에다가 x만 집어넣으면 됩니다. t 자리에다가 x만 집어넣으면 돼요. 이 에프 엑스 그 다음에 이 엑스 f prime x 더하기 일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에프엑스는 사라지고 이렇게는 사라지고, 그나마 차수 정하는 다항식 문제에서 차수 정하는 다항식 문제에서 십사 번 도입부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다항함수 에프엑스라고 나와 있어요. 얘는 크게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건데, 첫 번째는 미분 가능한 함수라는 얘기를 하고 싶을 때, 아, 이게 메인은 아니니까 메인은 메인은 얘가 몇 차 함수인지 차수를 정하라는 문제라고 나오는 게 훨씬 더 많고, 대신 이 문제는 다 항등식이 하나 주어질 거야. 지금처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는 식이 딸려 나올 거야. 다항함수 플러스 항등식 이렇게. 근데 가끔 차수를 정하지 않고 기역, 니은, 디귿 문제 같은 경우에서 그냥 미분 가능한 함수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다항함수라고 이야기할 때도 있어. 다항함수라고 이야기할 때도 있어. 자, 그래서 다항함수라는 말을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몇 차 함수지? 라는 생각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어, 몇 차 함수인지 몰라도 그냥 함수가 뭐 극대 갖는지 극소 갖는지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 그러면 아, 내가 차수를 정해서 함수를 찾는 문제가 아니라면 그냥 미분 가능한 함수라는 얘기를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이게 거의 한 구십 퍼센트고 얘는 십 퍼센트도 채 안 돼요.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얘야. 자, 그래서 차수를 봤더니 그냥 차수를 보면 얘를 미분한 다음에 x 곱했으니까 차수만 가지고는 좌우가 구분이 안 돼. 좌우가 구분이 안 돼서 지금처럼 차수 정하라는 문제는 에프엑스를 에이엑스의 n제곱이라고 놓고 계수까지 비교할 거야. 이렇게 놓-, 잡고 풀면 무조건 차수가 결정되니까 그냥 쉬운 문제는 얘 보자마자 어 여기에 이 함수가 삼 차니까 이 함수가 삼 차네? 그러면 되겠네? 이렇게 되는데 얘는 이 차야? 미분하면 일 차야? 일 차 곱했으니까 이 차 될 거야. 근데 얘 삼 차야? 그럼 얘 미분하면 이 차야? 일 차 곱했으니까 또 삼 차 될 거야. 이게 모든 차수에 대해서 성립하기 때문에 계수를 가지고 볼 거야. 계수를 가지고. 그래서 에이엑스 n제곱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이엑스를 집어넣으면 이엑스 n제곱 이렇게 돼서 좌변은 이의 n제곱 a의 x의 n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이엑스 곱하기 n a의 x의 n 마이너스 일제곱 이렇게 될 거니까 둘이 곱하면 이엔 a의 x의 n제곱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a, a 어차피 똑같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xn도 똑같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이거랑 이거랑 서로 같으려면 n값이 얼마여야 되는지를 물어본 거야. 근데 차수는 자연수니까 일일 때 똑같고 이일 때 똑같은데 삼일 때부터는 다르지. 그래서 n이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에프엑스의 차수를. 그러면 이제 위에 거에서 조금 더 볼게요. 지금 이 조건 만족시켜야 되고요. 일 차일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자. 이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고 일 차일 수 있는지. 자, 그러면 일을 집어넣었을 때 분자가 영이 돼버려. 그럼 분모도 영이 돼야 영이 아닌 극한값을 갖게 되겠지? 따라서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어야 돼. 이렇게. 그리고 에프이가 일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일 차식이면 이를 집어넣었을 때 일이 돼야 돼. 그럼 에프엑스는 그냥 엑스 마이너스 일일 거야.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약분되고 이 새끼 미분한 거 일일 테니까 극한값 이 될 수 있어? 안 되지. 그래서 얘는 제끼면 되는 거야. 끝났어. 이 차식이야. 그럼 뭐라고 잡으면 돼? 엑스 마이너스 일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잡을까? 이렇게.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을 날린 상태에서 미분을 한 거에 일을 집어넣으면 이가 되고, 그 다음에 그냥 이 상태로 이 집어넣으면 일 되고, 그냥 이 상태로 이 집어넣으면 이에이 플러스 b 얘가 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미분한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어. 이거 그냥 곱하고, 그 다음에 x 빼기 일 앞에 거 미분하면 에이엑스 플러스 b 남을 거고, 뒤에 거 미분하면 a만 남으니까 에이엑스 빼기 a 남을 거고, 이렇게. 그래서 이거 이거 약분한 다음에 일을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분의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뭐야? 에이엑스 플러스 b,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일, 일 집어넣으면 뒤에, 아, 약분을 했지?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ax 플러스 a, 마이너스 ax 플러스 a.
마이너스 자리.
음, 잠깐만. x 마이너스 얘 f prime x, f prime x, f prime x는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a. 그래서 ax 빼기 a. 그러면 음, 얘 이에이엑스 플러스 b 마이너스 a 이렇게. 그러면 b가 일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b가 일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일 빼기 이에이니까 이렇게 a 플러스 b가 영 되나 본디? 아, 그냥 여기서 a 플러스 b가 영 된다는 걸 하나 더 찾으면 안 될까? 자, 보세요. 여기 약분을 한 다음에 일을 집어넣었어. 그럼 분모가 a 플러스 b 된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 집어넣었어. 그럼 분자도 a 플러스 b 돼. 근데 그 값이 얼마야? 이인 거잖아? 그러면 얘도 약분하면 일이잖아. 그럼 무슨 뜻이야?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라는 소리가 한 번 더 되겠네. 그래서 a 플러스 b가 영이고 이에이 플러스 b가 일이니까 a, b 값을 구하시면 문제가 마무리가 되겠다. 이렇게. 음. 여기까지 정리 잘 해보고, 저기 일요일에 이거 나머지 문제들이랑 그 다음에 선택 과목 미적분이랑 확통 풀어드릴 테니까 어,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고생하셨어요. 음. 아니야. 얘 이분의 일 f 마이너스 x. 어, 고생했어. 도형 프린트? 어. 음. 어, 고생했어.
안녕히 계세요. 음, 고생했어요. 음.
그, 그, 오늘 해서
답지.
네, 해설
지금 뭐 뭐 받았지? 나 지금 뽑아왔는데? 어.
로투스랑
어.
그 오르
아, 오르세? 음. 오르세, 로투스 가지고 이게 오르세 없지. 로투스는 해설이 있는데 오르세는 해설이 없어서 풀면 따로 와서 물어봐야 돼.
네.
어, 고생했어.
지금까지 어디나 나와요?
일요일.